기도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예수님께. 칠게요, 피아노. 아직 준비 안 된 반이 있어요. 오늘 예배 어떻게 드리죠? 맞아요. 우리 화평반 친구가 말해줬어요. 에이, 강민이가 말해줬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준비됐나요? 네! 희락반 친구들 이제 비타민 그만 먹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예배 드리는 시간인데요. 네, 우리 쌍둥이 친구들 앞에 볼게요. 정말로 오늘 예배 잘 드릴 준비 됐나요? 네! 와, 우리 친구들 씩씩하게 대답했으니까 오늘 예배 조용히 잘 드릴게요. 네, 오늘 예배 드리겠습니다.
호산나 종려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세상에서 밝고 맑은 깨끗한 영으로 자랄 수 있도록 한 영혼 한 영혼 오늘 이 시간 만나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19장 38절 말씀. 아멘. 우리 유치부 찬양대 찬양 있겠습니다.
아멘.